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한이 세상입니다.
<laughs> 말 안 해도 소개는 잘하네.
<laughs> 네.
자, 오늘도 또 저희 딸하고 제가 감동 먹은 주제가 있어가지고 제가
어, 네.
저번에 스승의 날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했죠. 근데 제가 어버이날, 대한민국에서 어버이날이라고 있다는 건 좀 처음 알았단 말입니다.
음,
그래서 그 어버이날에 대한 이야기를 딸하고 하려고, 왜 딸하고 하려고 하는가?
음, 어, 음,
저는 어버이날이지만 딸하고 아들이 있다 하면서 어버이날이면 꽃다발도 보내주고 선물도 보내주고 이래서, 이런 거는 그래서 한국에서 어버이날이니까 당연히 이런 거 보내주는 거다.
음, 네. 음, 음,
근데 그게 의미가 있더라고요.
음, 음, 음,
어버이날도. 어버이날에 대한 그런 거 많이 그랬는데 저 딸하고 하자고 이렇게 마음먹은 그 원인이 있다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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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원인이라기보다도 그 어버이날이 되면 뭐든가 카네이션 그 꽃을 이제 딸이랑 꽃다발이랑 주는데, 꽃다발 꽃다발이랑 준다 이런데 하루 나보고 캠핑 가자는 겁니다.
카네이션? 음, 음. 아니, 효도 캠핑을 데려가자. 효도 캠핑.
캠핑을. 그래서
캠핑 좋아하시거든요. 나는 못 가가지고 막 안달이 나 하면서.
아 그래 캠핑은 왜 가니 하니까 그 다음부터는 우리 아는 데다 맡기겠습니다. 얼마나 말 또 어이구 야야 캠핑을 왜 갑자기 가자니 하니까 우리 딸이 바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니, 효도 캠핑 어버이날이고 하니까, 아니 꽃다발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laughs>
꽃다발 줘봤자 시들어. 빨리빨리 시든단 말이에요. 꽃은 벌레도 생기고. 그래, 눈으로 보는 건 예뻐요. 뭐 줘서 뭐해요? 뭐 일해서 돈을 버시잖아요. 그러니까 돈 주면 안 돼.
어머나 야 좀 보래.
안 쓰거든요. 또 그 돈이 또 다 나한테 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꽃다발 대신 효도 여행은 또 좀 그렇고, 근데 애 둘이잖아요. 어디를 가요? 그래서 효도 캠핑, 또 캠핑을 좋아하세요. 맨날 제가 혼자 간다고 엄마가 계속 뭐라 하시거든요. 그래서 그래, 이번에 그냥 엄마 데리고 가자. 갔어요. 뭐 처음에 가서 너무 좋다, 앞에 바다구나 하면서 좋아 죽더라고요. 완전 막 여기 다니고 저기 다니고 혼자서 막 좋아지고, 옆에 지금 우리 윗집이랑 같이 갔는데 그 집 가서 영상도 찍고 막 이 텐트도 찍고 저 텐트도 찍고.
그 영상 벌써 다 올라가서 사람들 반응이 너무 좋았다.
아, 그래? 막 집도 막 찍고. 근데 제가 텐트를 제가 큰 거 샀어요. 막 그래서 항상 제가 가족이 많으니까 가족들이 다 자려고. 그래서 엄마도 막 처음에는 막 좋아 죽더라고요. 막 맛있는 고기도 막 구워주고 제가 막 이랬거든요. 진짜 맛있게 먹었어요. 다 먹었어. 다 먹고 이제 2박 3일이었는데 마지막 이제 가는 날이었어요. 가는 날. 여러분 보세요. 짐 풀 때. 그래, 풀 때는 어차피 내가 다 치고 칠 줄을 모르니까 어차피 다 제가 하잖아요. 남편도 뭐 출근하고 안 오고 막 이러고 제가 혼자 엄마랑 데리고 갔거든요. 애들 둘 데리고. 어머, 근데 어차피 짐 쌀 때는 다 도와주시잖아요. 도와주는데 그때부터 지금 엄마가 지금 저한테 막 미친 갔나 지랄 맞은 갔나 하면서 막 이게 무슨 효도 캠핑이냐 막 하면서 힘들어 죽겠네. 그거 닭발 몇 개 먹여놓고 힘들어 죽겠다. 그때부터 계속 뭐라고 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니 힘들지 않을 수 있니? 그게 이사했지. 그게 캠핑이야. 말이 해도 캠핑이지. 엄마를 죽이지 죽이지.
원래 캠핑 그래.
야, 아유.
아니 원래 캠핑은 그런 거야 엄마.
이사했어.
캠핑.
이사로 와. 이 짐을 통째로 다 옮겼지.
애 두 명이잖아. 애 두 명.
아유, 거기다가 내 말 안 하면 모르지. 거기다 뭐 또, 아, 앞에다 어버이날 딱 붙이니까 내가 할 소리 없잖아요. 어버이날이라 딱 붙이니까.
어버이날 효도 캠핑. 그래서 아니 그래서 엄마 고기랑 맛있었어 안 맛있었어?
맛있었지. 너무 맛있었지.
딱 그 텐트 딱 쳐놓고 들어가 눕자마자 엄마 나 여기 너무 좋다 야. 딱 누워서 아주 나오지도 않으면서 너무 좋다고 그 안에 들어가서 누워 계신 거예요. 너무 좋지. 에어박스 두툼한데 허리도 안 아프게 누워 계셔가지고 어?
너무 좋았어.
그래 좋은 건 좋다. 근데 저도 마지막 짐 쌀 때 저도 힘들어요. 그 에어 텐트라서 무겁기는 겁나게 무겁고요.
아,
그리고 쉘터까지 있어서 그 주방 그 조리하는 거 주방까지 있어서 그 주방 하나만 해도
쉘터란 게 뭐야? 아, 주방. 어. 그러면 아름다운 우리말을 써라. 주방. <laughs> 쉘터라니까 뭐 알아 못 듣잖아, 내가.
걔 이름이 쉘터야. 그래서 걔 하나만 해도 한 48kg, 45kg에서 48kg 나가고 그리고 본 이제 거실이랑 그 하나 또 두 개잖아.
응, 응,
방이 두 칸이잖아, 엄마.
응.
걔만 해도 그거만 해도 50kg 넘어요. 그거 한 번씩 들었다 올릴 때마다 저도 속으로 욕하면서 올리고 있거든요.
<laughs>
솔직히 너무 힘들거든요. 근데 그 또 쳐놓으면 그 또 이게 감수성, 감성이라는 게 있잖아.
아, 어, 너무 좋더라, 그거는.
어, 너무 예쁘고 또 그러면 또 딱 쳐놓고 예, 치고 거둘 때 힘든 거예요. 그냥 그 차에서 내리고 그다음 차에서 올릴 때 요때만 빼고는 정말 예쁘거든요.
<laughs>
아름답고 좋았잖아 그래도.
아, 깔끔하고.
그봐 그냥 쌀 때 기억 그거 빼.
너무 좋더라. 좋은데, 짐이 너무 많으니까, 야, 정말 이사 왔다 또 이사 가는 감이더라.
그래도 그 차에 다 실린다는 게 어디야.
아, 짐을 해체하고 태는 게 이제니까 1시간 남아 걸리더라고요. 야, 너는 차저기 몇 인승이던가?
근데 7인승 카니발 7인승인데
7인승 차에 앞에 의자만 애들 앉을 것만 따놓고 밑에 통거 다 캠핑. 그 다음에 차 지붕에도 그대로 캠핑.
위에
야, 나는 정말, 아유, 정말 내.
예. 근데 애들이 너무 좋아해요. 원래 저도 캠핑을 그렇게 썩 좋아하진 않았어요. 이게 한국 언니들이 너무 같이 가보자, 가보자, 동네 언니들이 사귀었는데 너무 좋으신 거예요.
음,
지금 아는 지 전 첫째가 8살이니까 8년 됐네요. 이사 와서부터 알고 지냈으니까 너무 다 친한 분들이신데 다 언니들이세요.
음, 음, 음,
근데 너무 좋으신 분들인데 캠핑 가자 그래서 그때는 뭐 텐트도 없고 뭐 이런 장비도 없고 언니네 빌려줘가지고 그 텐트에서 그냥 하룻밤 자고 오고 막 이랬거든.
음, 어.
그때 태안에 갔었어.
아, 처음엔 그랬댔어?
제일 처음에 태안이란데 어디였나? 어쨌든 갔었어. 그거 너무 좋았었거든. 그냥 가는 게 그냥 가서 거기다 조개 캐고 이런 게 좋았었단 말이야. 엄마 나 그 캐는 게 재밌었어.
어, 어.
그래서 막 한 통 캐고 막 이랬는데 근데 자는 게 불편하더라고.
<laughs>
이게 이슬이 아니 이슬이 차.
자기 게 없으니까. 어, 어, 어.
그러니까 결로라고 그러더라고. 결로가 생기는 아침에 일어나니까 옷이 다 젖은 거야 이렇게.
어, 어, 어.
그러니까 근데 내가 지금 쓰고 있는 건 면 텐트니까 그러니까 그런 이슬이 없잖아.
음, 음.
그 대신 무겁단 말이에요.
없더라. 너무 좋고, 야, 음.
엄청 무겁단 말이에요. 계속 하긴 한데. 좋긴 좋지. 근데 우리 애들이 한 번 딱 캠핑 가더니 그때부터 캠핑, 캠핑 하는 거예요. 그래서 한 달에 딱 한 번씩은 가거든요. 자주 가면 아니, 두 번은 진짜 어쩔 수 없어서 언니네랑 이렇게 해서 같이 모여서 갈 때 두 번이지, 모여서 갈 때 두 번이지, 제가 혼자 가면, 제가 어차피 혼자 가요, 혼자.
솔직히 말해라, 두 번이야, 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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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혼자 치고 혼자 걷어야 된다고요.
음,
그러고 혼자 갈 때는 딱 한 번밖에 못 가. 엄마, 나도 힘들어.
음, 음.
체력이라는 게 있거든요.
야, 힘들겠더라냐. 엄마 이번에 가보니까.
힘들어요. 저도 힘들어요.
엄마 지금 저 두 번째 갔니, 지금?
어, 힘들어요.
야, 너무 힘들더라.
그래도 그때 첫 번째는 그래도 좀 작은 텐트였잖아. 흰 색깔.
어, 어.
어. 그래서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효도 캠핑이라는 거 같잖아. 어버이날.
아휴,
그래도 나한테는 어버이날 그리 효도 캠핑이라 해서 그렇게 진짜 지옥을 맛보고 왔지만 그 대신 손주들한테는 위로를 받았잖아. 어? 그 얘기는 왜 쪽 빼놓는데 내 새끼들한테는 위로받고 엄마 새끼한테는 힘들었고 어? 그거를 얘기해야지.
나 너무 힘들었는데, 일단, 그게 어버이날 딱 전날에 갔으니까나, 비 와서 우리 그날, 그 다음날에 좀 왔는데, 집에 와서 지금 봤는데, 어버이날 아침에 지금 핸드폰에서 지금 띠링 하고 알리면 제가 핸드폰은 무음에, 어머니까 진동을 해놓으니까 핸드폰을 잘 못 듣는단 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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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당날에는 못 봤어.
어,
근데 어느 때 한 이따가 핸드폰 똑 봤는데
음, 음,
할머니, 어머나, 나 여기다 내 쓴 거 봐라, 이제 봐라.
음, 어, 어, 뭐래, 뭐래.
야, 너무 깜짝 놀랐잖아.
<laughs> 누가? 성우가?
오,
이야,
울 이쁜 선수, 아, 그런데 글쎄 핸드폰을 지금 똑 봤는데, 이젠가에 7시에 보냈는데 내가 지금 이거 8시에 봤어.
응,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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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여기다가 할머니 사랑합니다.
어머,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이렇게 하고 글쎄 문자 이렇게 차고 온 거 있잖아요.
어머,
아, 이거 축 보내서 엄마 눈물 나서 혼났어. 글쎄 갑자기 눈물 나는 거 있죠. 아유, 어버이날이 이게 내 대한민국에 와서 세는 최고의 어버이날이구나.
어, 핸드폰 사줬거든요. 좋아 죽어요, 지금.
이야, 아, 이거 보는 순간에 너무 감동. 그래서 아이고, 내가 여기다 우리 이쁜 손주 성우 고마워 사랑해 했더니 쨍가이 이모티콘이 이렇게.
응.
아, 나는 아, 이거 보는 순간에 너무 너무 감동 먹은 거야.
<laughs> 야, 다 보냈어.
야, 그래서
할아버지, 할머니 다. 아,
아유, 자기 친할아버지 친할머니한테 다 보냈구나.
다 보냈어.
저는 어버이날에 손주들인데 난생 처음으로 이거 처음 받으면 글쎄 그렇게 눈물 나더라고요.
음. 처음 받아보지. 어. 음.
야, 내가 저는 정말 좋은 세상에 와서 살고 있구나.
음. 처음 받아보지.
내가 여기 와서 이런 좋은 땅에 와서 우리 딸, 우리 사이 덕분에 와가지고 손준돼서 이런 문자도 받고 나니까 너무 눈물 나고 갑자기 뭔가 사람이 속에 뭐야 뭉클하더라고요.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래서 제가 이 문자를 보고 핸드폰을 보는데 글쎄 글이 안 보여 보니까 내가 왕왕 우는 거 있죠.
어. 음.
저절로 눈물이 줄줄줄줄 나는데, 아, 여러분들도 아마 손주들이 있는 분들은 아마 그 감정 아마 알 거예요.
아이고. 늙었다는 게요, 늙었다는 거.
늙어서 우는 게 아니지 않냐. 엄마 그때 얼마나 막 그랬는 줄 알아.
알았어. 알았어.
마음이 너무 짠한 거 있죠.
그래.
세상에 이런 것도 있구나.
어.
세상에, 야, 그래 너무 고마워가지고, 야, 그 이따금씩 손주가 전화 와서 할머니 안녕히 주무셨어요?
음. 음, 음.
하고 인사할 때는 야, 세상에 나 손주는 할머니구나 하는데 그렇게 마음이 뿌듯하더라고요.
어. 아.
근데는 일단 어버이날에 그 손준대서는 문자 그 한 문장에 저 완전 펑펑 울었어요.
음, 음. 음. 어.
앉아서 너무 눈물 나가지고.
음.
그 슬퍼서 우는 눈물이 아니라 행복해서 기뻐서 우는 눈물 손준대서 받으니까 나 있잖아 저 너무 좋더라.
행복해서, 행복해서 그러지. 행복해서. 그치.
딸이랑 아들인데서 받는 꽃다발이요 무슨 용돈이요 그런 거 다 제쳐놓고 그거는 그저 그런 너는 당연히 이런 거 주는 뭐다 이렇게만 생각했는데 그 손준데서 받은 그 문자가 할머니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하는 그 문자가 야 너무 감동이더라고.
음. 어. 음. 음, 음. 음, 음. 음. 어.
아, 나 진짜 막 울었어요 진짜.
어.
응.
근데 나도 매해 엄마 걔네 편지 같은 거 가져오거든.
음. 음, 음.
유치원에서랑 학교, 성우도 이번에 학교에서 갖고 왔더라고.
음, 음, 음.
어머니, 엄마 아빠 사랑합니다. 뭐 낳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막 이런 거.
음.
정우 씨랑 나는 눈물이 글썽해 있어.
그치. 엄마 막 눈물 나더라.
감동이거든. 어. 근데 그런 거 보면은 아, 얘네 언제 이렇게 컸을까?
진짜. 음.
우리 둘이 똑같이 이러고 있지.
음.
언제 이렇게 컸을까? 막 이러면서. 참 대견스러워.
아우.
그걸 됐네 뭐. 나한테 못 받은 위로를 걔한테 받았으니 됐네. 그쵸? 어?
딸인데는 가서리 효도 캠핑 갔다가 완전 지옥 캠핑 갔다 왔어요. 예? 그런데 선준대에서는 야 정말 우리 선수가 나 그 막 너무 힘들었던 그걸 우리 선주 그 문장의 하나에 할머니 어버이날 축하드립니다 사랑합니다 하는 그게 그래서 싹 벗는 녹도 다 녹아 없어졌어요.
그 다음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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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너무 야 그렇지.
그래도 그리 힘들어도 다음에 또 가자 그러니까 가자. 냉큼 가자 그러더니
너무 너무 행복했어. 그래서 엄마 생겨는 투정이지. 행복한 투정이지.
다음에 캠핑 가자 그러니까 어디 갈 건데? 어디?
또 가고파요, 또.
언제? 날짜가 며칠인데?
캠핑인 게라 완전 이사하고 힘들지만은 그래도 일단 그 안에 들어가면 힐링되고 마음이 정화된다 말해서 그 다음에 그 손주들과 오랜만에 머릿속에 거 다 날라버리고 집에 일이고 뭐고 뭐 내가 일하고 진짜 이거 유튜브랑 이런 거 다 제쳐놓고 그 캠핑 가서는 쉬고 오는 거 그게 너무 힐링되고 너무 좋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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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맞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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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맞아요. 쉬고 오거든요. 맞아요. 저 이번에도 가는데 엄마 이번에 시간이 없다 그래가지고 저 이번에 혼자 가거든요.
진짜. 야. 음. 이번에는 또 금요일날에 야는 금요일날에 가는데 난 금요일날에 방송 녹화했단 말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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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못 가는데 좀 아쉽긴 아쉬워도 그도 한 번 해줘서 기회 되면 또 가요.
음.
또 가고프다. 왜냐면 머리 심하고 갈 때 너무 좋더라고요. 진짜 뭐 음, 음,
맞아요. 근데 캠핑은 엄마 대한민국 사람들도 쉬러 가.
음,
엄마 요번에 연휴 완전 4일 쉰단 말이에요.
음.
자리가 없어서 나 겨우 예약했어.
어느 연우?
6, 7, 8, 9.
아, 엄마 이번에
어, 요걸 또 만약에 빼. 이때 못 올리면. 어. 요번에는 엄마 그리고 요번에 뭐 어쨌든 금토 일은 자리가 없어. 어디든 없어. 캠핑장에 꽉 차 있어. 어쨌든 네. 효도 캠핑이 불효 캠핑이 됐습니다. 어버이날.
그래도 마음은 좋고 자식들 덕에 아 진짜 솔직히 보시오.
음.
죽었단 딸 덕분에 캠핑도 가고 너무 좋잖아요.
네.
저는 그게 너무 좋고 또 손주들인데서 할머니 사랑합니다 이런 말도 듣고 그저 심심하면 전화해서 할머니 뭐 하세요?
그럼 됐네요. 네. 야, 다 컸어. 음,
할머니 식사하셨어요? 하는 게 너무 그게 사람이 뭔가 마음이 짠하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렇게 또 오늘도 또 행복한 시간이 저 딸하고 이렇게 방송하는 시간이 좀 너무 좋잖아요.
다행입니다. 네. 음, 음.
딸하고 사실은 가차비 있어도 만나기 사실은 힘들더라고요. 저도 저대로 또 나가서 내 볼일 보고 다른 딸대로 또 육아 전쟁하느라 고생하고 하니까 보기 너무 힘든데 그래도 일단 저는 오늘 또 이런 시간이 있어서 저희한테 너무 행복한 시간이고 딸하고 같이 앉아 있으니까 더 좋은 시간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음, 맞아요. 네.
진짜.
여러분들도 좋은 시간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